네, 안녕하세요. 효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그릇을 만들어가지고 그릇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개네요. 이렇게 생긴 것들인데 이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토핑 만들다가 망해서 만들었어요. 이건 아이클레이 제작이고요. 아이클레이 빨간색과 흰색이 섞여 있어요. 빨간색과 흰색. 네, 핑크색 같죠? 아, 눈 아파. 이런 게 좀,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돼 있는 게 왠, 뭔지, 뭔가 좀 예쁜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냥도 예뻐서 일단은 그래서 만든 거를 소개를 해보자면 <clears throat> 이거는 일단 방금 만든 그냥 빨간 색깔로 만든 빨간 색깔 아이클레이로 만든 그릇이고요. 이렇게 생긴 그릇. 이거는 동그란 그릇이고요. 아, 눈 아프다. 다음에 뭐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이렇게 돼 있는 그릇, 동그란 거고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그릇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길쭉한 그릇들인데요. 아니네, 이것도 동그랍니다. 아, 진짜 손 더럽다. 네, 이건 조금 길쭉한 그릇. 이거는 좀 뭐라 해야 되지? 음, 네, 이게 잠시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되게 이상해가지고 지금 좀 고치고 있긴 한데 이렇게. 그 다음엔 이렇게. 이거는 뭐 카레나 돈가스 만들려고 만들어놨어요. 아이클레이라서 조금 안 굳었을 때는 얘네들이 붙어가지고 좀 떨어뜨려 놨는데 이제는 붙어도 잘 뗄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이거는 영상 편집 안 할 거예요. 이런 거 편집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 그리고 흰색은 아이클레이를 무엇을 사용했냐면요. <clears throat> 이거를 사용했어요. 엔젤. 이거는 안에 이만큼.
아, 목 아프고 눈 아프고. 이렇게 있습니다. 파우치 소개를 찍었는데 그 영상 편집 다 했고요. 네, 이렇게 이상 그릇 소개였습니다. 아, 그리고 다 수제 그릇이고요. 똥커인 게 딱 수제 그릇처럼 보이죠? 어. 바이. 뿅.